대구 콘서트가 성황리에 마무리된 지 이틀 만에 영탁의 계좌로 거액의 송금이 이루어진 사건은 대중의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는 팬들에게도 놀라운 소식이었고 그 배경을 둘러싼 여러 추측과 이야기들이 온라인에서 뜨겁게 오갔습니다. 이러한 거액의 송금이 이루어진 배경과 이유를 알기 전까지 영탁과 그의 소속사 역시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처음 송금 내용을 확인한 영탁과 매니저는 단순한 송금 실수라고 여겼지만 그 규모와 출처가 명확히 밝혀지지 않은 상황에서 신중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소속사의 조사 끝에 송금자가 와이엘의 한국 대표로 확인되면서 상황은 더욱 흥미롭게 전개되었습니다. 와이엘 측이 영탁에게 오억 원을 송금한 것은 공식적인 광고 계약 없이 이루어진 일종의 감사 표시이며 이는 광고 및 홍보에서도 보기 드문 사례입니다. 통상적으로 브랜드 측은 특정 아티스트와 계약을 맺고 상업적인 협업을 진행하나 이번 송금은 영탁이 와이엘 셔츠를 무대에서 착용한 후 자연스럽게 발생한 상업적 파급 효과를 인정한 결과였습니다. 영탁의 대구 콘서트는 그의 패션 스타일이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으며 특히 그가 착용한 와이엘 검은 셔츠는 공연 이후 단기간에 전 세계적으로 완판되었습니다. 팬들 역시 이 셔츠를 통해 영탁과의 연결고리를 느끼며 아티스트의 스타일과 브랜드 아이템이 조화를 이룬 이상적인 사례로 평가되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영탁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패션 아이콘으로서 인정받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와이엘 대표가 영탁에게 오억 원이라는 금액을 감사의 의미로 송금한 것은 그가 브랜드에 끼친 영향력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예시로 한국 패션 및 음악계에서도 이례적인 사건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영탁 자신이 가진 대중적 파급력과 영향력을 실감하게 되었으며 팬들 또한 그의 무대 외적인 면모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의 스타일 하나하나가 팬들에게 영감을 주며 콘서트를 찾은 팬들뿐만 아니라 방송을 통해 콘서트를 접한 시청자들 역시 그의 패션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영탁은 이 소식을 처음 접했을 때 단순한 실수로 송금된 것으로 생각하고 매니저에게 이를 알렸습니다. 최근 유명 연예인들 사이에서 비슷한 사례가 발생한 적이 있었기에 소속사 측에서도 신중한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소속사 측은 곧바로 송금자의 신원을 확인하였고 단순한 실수가 아닌 고의적인 송금이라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곧 밝혀진 바에 따르면 이 송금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와이엘의 한국지사 대표였습니다. 영탁은 콘서트 중에서 제공한 특별한 의상을 착용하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무대 위에서 입었던 검은색 셔츠와 액세서리는 그의 무대 의상으로 완벽히 어울렸고 그의 스타일리시한 모습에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 의상은 와이엘의 공식 판매 웹사이트에서도 큰 인기를 끌며 단기간에 완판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와이엘은 영탁이 가진 엄청난 상업적 영향력을 실감했고 브랜드의 대표는 이에 대한 감사의 의미로 거액의 송금을 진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와이엘 한국 대표가 이번 송금을 통해 전한 것은 단순한 금전적인 보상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영탁의 팬들에게도 매우 특별한 소식이며 그가 팬들과 함께 만들어낸 성과에 대한 보상이라 볼 수 있습니다. 영탁은 팬들에게 이 모든 성과는 팬 여러분 덕분이다 라며 팬들의 지지와 사랑이 그에게 큰 힘이 되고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이처럼 팬들의 지지와 사랑은 영탁의 음악과 스타일에 있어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이번 사건을 통해 그가 가진 영향력과 팬들과의 긴밀한 관계가 더욱 부각되었습니다. 와이엘과 영탁 간의 관계는 이번 거액 송금을 통해 더욱 깊어졌으며 앞으로의 협업 가능성에 대해 많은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와이엘 한국 지사 대표는 영탁과 이번 만남을 통해 브랜드가 대중에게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었다고 평가하며 앞으로도 지속적인 협력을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영탁은 단순히 패션 아이템을 착용하는 데 그치지 않고 자신의 무대에서 와이엘 제품을 하나의 상징적인 요소로 활용하며 브랜드의 이미지 상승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와이엘 입장에서는 영탁이 가진 영향력과 이미지가 자사의 브랜드 가치와 잘 어우러져 큰 시너지 효과를 낸다고 보고 있으며 이러한 협업이 한국뿐만 아니라 아시아 시장 전체로 확대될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와이엘은 글로벌 럭셔리 브랜드로서 이미 명성을 가지고 있지만 영탁과 협업을 통해 보다 친숙하고 감성적인 이미지로 다가가려는 전략을 구상 중입니다. 이를 통해 와이엘은 단순히 고급 브랜드를 넘어 대중과의 소통을 추구하는 브랜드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영탁 역시 이번 협업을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하며 앞으로 와이엘의 다양한 프로젝트에 참여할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구월에 서울에서 열릴 와이엘 가을 겨울 패션쇼 초청은 이미 그에게 큰 영광이자 특별한 경험이 될 것이며 이 행사는 그가 패션계에서의 입지를 다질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영탁은 트로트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패션 아이콘으로서의 새로운 면모를 팬들에게 선보이며 그의 다양한 매력을 팬들에게 각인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더불어 와이엘 측은 영탁을 통해 다가오는 패션 트렌드에 대한 대중의 반응을 예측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영탁의 스타일은 팬들 사이에서 단순히 유행을 따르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그의 패션 선택은 곧 팬들 사이에서 하나의 스타일 지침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엘과의 협업을 통해 영탁은 대중들에게 신선하고 감각적인 스타일을 제안할 수 있으며 이는 브랜드의 이미지 상승뿐만 아니라 영탁의 글로벌 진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영탁과 와이엘의 협업은 패션계와 대중문화의 결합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앞으로도 두 브랜드가 함께 만들어 낼 시너지에 대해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